음악의 활기찬 세계에서 윤서영이란 찬란한 별이 무대를 밝혀줬습니다. 그녀는 놀라운 능력으로 관객들을 놀라게 하는 능력으로 기적의 봉황이라는 칭호를 얻었습니다. 윤서영의 카리스마는 그 어떤 것보다도 매력적이었습니다. 이번에 그녀는 양지은의 수레바퀴 무대에서 모두를 숨쉴 수 없게 만들었는데 이건 그녀가 단 오 일 만에 완성한 상징적인 건물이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그녀의 원천적인 재능과 그녀가 수년 동안 얻어온 지혜의 결합으로 단순히 기적이라고 표현하기엔 부족했습니다. 장윤정과 같은 베테랑 공연자조차도 이런 독특한 공연에 익숙하지 않아 그녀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녀는 놀라워하며 윤서영을 칭찬했고 서투르지 않았어요. 매력적인 무대였어요. 나도 팬이 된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윤서영의 공연은 그렇게 강력했기에 베테랑 전문가들조차도 경탄하게 했습니다. 윤서영은 첫 라운드에서 천이십 미터, 백육 포인트를 얻어 총 이백삼십구, 오 점을 얻었고 두 번째 마스터 라운드에서 이백칠십삼 미터를 얻었습니다. 이 활기찬 세계에서 모든 노트와 리듬이 그 자체로 언어였고 또 다른 공연자가 모두의 마음을 끌어당겼습니다. 그녀는 송가인으로 어머니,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노래로 그녀의 할머니에게 진심 어린 경의를 표했습니다. 그녀의 깊은 사랑이 담긴 이 노래는 관객들을 눈물로 움직였습니다. 심사위원 주영훈은 그녀의 공연에 감동하여 빈에 대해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다고 선언했고 빈 앞에서 누가 트로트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겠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심사면제 패스를 발표했는데 이는 그녀의 재능을 인정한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빈은 첫 라운드에서 백삼십육 점, 두 번째 마스터 라운드에서 백일 점, 관객 평가 패널에서 이백오십오 미터를 얻어 총 이백삼십이, 오 점을 얻어 구 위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엠씨 김성주의 점수 평가가 끝나기 전에 마스터 한 명이 완전히 결정을 바꿔 모두를 크게 놀라게 했습니다. 그것은 빈 대신 윤서영을 선택하기로 결정한 마스터 붐이었습니다. 그의 결정은 단순히 선택이 아니라 경기의 전체 흐름을 바꿨습니다. 이것은 경기의 예측 불가능한 성격과 개개인의 공연이 미치는 영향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이 중요한 결정으로 인해 최종 결과는 정말로 예상치 못했습니다. 윤서영이 빈을 오 점 차로 이겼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에서는 아무도 완전히 실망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빈이 이기지 못했지만 그녀는 여전히 윤서영과 함께 상위권에 진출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녀의 노력과 재능을 높게 평가해준 모든 심사위원과 관객들에게 감사했고 결승